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이에요. 오늘도 해, 햇님이 좋아서 아주 멋지게 얘들이 꽃이 이렇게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. 와, 얘는 이름이 오쏘나 레, 레피도 카울리스, 오쏘나 레피도 카울리스라는 아이고요. 가격은 십사만 원 할 거예요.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. 꽃이 정말 꽃이 너무 멋있어요. 지금 이렇게 핀 지가 거의 두 달 돼가고요. 봄까지 이렇게 피워줄 거예요. 이렇게 새로 피는 애들 보세요. 새로 또 나와요. 이렇게 새로 또 나옵니다. 계속 나와요. 꽃이 계속 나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레피도 카울리스입니다. 수형이 정말 멋있죠? 크리스미폴리엄이라는 아이고요. 요렇게 요런 아이는 사이즈 수형이 너무 멋있어서 제가 한눈에 반했던 아이고요. 이렇게 크리스미폴리움 가격은 사십팔만 원입니다. 어, 얘는 구갑용이고요. 구갑용 구 센티미터 됩니다. 구 센티미터 사이즈 굉장히 좋, 좋습니다. 사이즈 좋고요. 이파리가 너무 무성해서 정신없어서 제가 잘라버렸는데 이파리는 또 금방 나와요. 요런 아이가 있고요. 가격은 팔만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오쏘나 레트로프락타, 오쏘나 레트로프락타 이렇게 꽃이 얘도 계속 피워줘요. 얘는 이렇게 꽃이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요. 꽃은 계속 피워줍니다. 얘도 꽃 핀 지 벌써 한 달이 돼가네요. 한 달. 그리고 밑에 이렇게 구근처럼 밑에 이렇게 있어요. 어, 뭐 구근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 되네요. 가격은 구만, 팔만 원 하고요. 이쪽에 이 아이는 이름이 오쏘나 레트로사입니다. 얘도 꽃이 계속 피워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계속 피워주고요. 가격은 팔만 원 하고요. 음, 사이즈는 음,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. 요 밑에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쪽의 아이는 이름이 오쏘나 마크로스퍼마예요. 얘도 꽃이 계속 피워줍니다. 얘도 뭐, 그래서 얘 좀 시들긴 했는데 꽃이 계속 피워요. 얘도. 그리고 이렇게 밑에 수형이 정말 멋있죠. 얘는 구만 원 하겠습니다. 음, 진짜 잘 자라주네요. 잘 자라줘. 오쏘나 로바타입니다. 오쏘나 로바타 아주 잘 자라줍니다.
그래서 이렇게 사이즈가 되고요. 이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. 얘도 보니까 이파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얘는 수입 들어와서 정말 뿌리 없는 아이를 제가 가져왔어요. 근데 이게 화분 밑에까지 보시죠, 뿌리 이렇게 내려왔어요. 뿌리 없는 애 가져왔는데 진짜 대박이에요, 진짜. 와, 이거 보세요. 요런 아이 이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름이 텔레코튼 피어손입니다. 얘는 팔만 원 하고요. 텔레코튼 피어손이 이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. 팔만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페라고니움 아우리툼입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목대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 되고요. 가격 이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. 페라고니움 아우리툼입니다. 그리고 요쪽에 아이, 아까 이제 소개를 했는데 얘도 오소라 레트로사예요. 오소라 레트로사, 제가 아까 소개한 아이 꽃 그렇게 폈죠. 여기 지금 보시면 오소나 레트로사 이렇게 좀 작아요. 근데 얘는 좀 보세요. 이렇게 크죠. 같은 아이예요. 오소나 레트로사. 이 아이는 구만 원 하겠습니다. 이렇게 팔만 원 아이, 팔만 원 아이 요만해요. 밑에서 요만한데 사이즈 보세요. 정말 멋있습니다. 이 아이는 텔레코튼 파니쿨라타 오만 원 하고요. 이렇게 목대가 텔레코튼 파니쿨라타고요. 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얘도 여름에 꽃이 펴요. 여름에 흰색으로 꽃이 피더라고요. 제가 꽃 피는 거 봤는데 사진을 못 찍어놨어요. 텔레코튼 파니쿨라타 이렇게 사이즈 가격은 오만 원 하겠습니다. 앞텔쿨이고요. 앞텔쿨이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이만 원 하고요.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. 아주 예쁩니다. 가격은 칠, 칠만 원 하겠습니다. 앞텔쿠리. 앞텔쿠리예요. 앞텔쿠리 대품입니다. 멀리서 영, 잡, 잡는 거예요. 키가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사십오. 폭이 이렇게 앞텔쿠리 가격은 십구만 원 하겠습니다. 멋있죠? 멀리서 잡았어요. 상한, 상아한 몬스터입니다. 상아한 몬스터고요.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 아이는 가격 이십만 원 하겠습니다. 아, 멋있죠? 세네시오 폴젠스입니다. 이파리 많이 나왔죠? 잎이 꽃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. 이 또 꽃이 피면은 진짜 지금도 꽃이 많이 피어 있어요. 근데 잎, 잎을 이제 제가 잘라버려서 봄 되면 이제 꽃 많이 필 거예요. 피고 지고 피고 지면서 자기가 피고 싶으면은 일 년에 한 번씩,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피워줍니다. 이렇게 지금 몇 달째 꽃이 피어 있어요. 몇 달째. 얘가 세네시오 풀젠스 꽃입니다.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지금 요 밭에다가 이렇게 해놨더니 요 아이들은 밑에 뿌리가 아까 저 아이처럼 없어요. 이렇게 꽃이 오래오래 갑니다. 그리고 어, 물 많이 안 주고 살살 키우면 이렇게 크지 않아요. 이건 너무 길어서 감당 안 되죠? 아주 작게도 짧게도 피어납니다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날이 너무 좋죠.